바로 화면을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전체적으로 또 붉게 물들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제 이십사 시간 대비해서 보게 되면은 그 크게 빠진 게 아닌데, 그러니까는 어제 이제 버거타임 때와 비교하면은 이제 좀 많이 빠진 거죠. 그러니까 어제 이십사 시간 대비해서 뭐 거의 비슷한 수준이었다. 거의 비슷한 수준으로, 근데 좀 더 빠진 거죠. 어쨌든 빨간색이란 얘기는 어쨌든 조금 더 빠진 거다. 그래서 불안한 이런 상황이다. 는 한 시간 봉으로 좀 볼게요. 한 시간 봉으로 보시게 되면 지금, 어, 이제 제가 어제 진짜 하락 추세를 벗어나기 위해서는 현 시점 백십사 케이 이상의 상승이 필요하다라는 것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기 요때부터 사상 최고가를 찍고 계속 하락 추세 요거를 지금 보이고 있는 거고, 그러니까 일체적인 단기 하락 추세는 벗어났지만 여기를 이제 벗어나야지 진짜 하락 추세를 벗어난 것인데, 어제 시점에서는 백십사 케이 이상의 상승이 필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근데 어제 상승한 것을 딱 보면은 지금 고점이 딱 백십사 케이예요. 딱 백십사 케이를 정확하게 지금 찍고 내려왔다. 그래서 정확하게 백십사 케이를 터치하고 모든 상승분을 반납을 했다. 그러니까 한 번에 하락 추세를 돌파하는 것이 이제 결코 쉽지가 않다라는 것을 이 무빙을 통해서 지금 보여주고 있는 거죠. 근데 이제 이 떨어지더라도 어떻게 이 상승분의 모든 걸 다 반납을 하면서 지금, 어, 백팔 점 사 케이까지, 어, 다시 제자리로 돌아온 상황이다. 그렇다면은 일봉 차트로 좀 볼게요. 우리가 어제도 약간 이 시간대는 좀 불안한 그 상황이었었잖아요. 그래서 체크 포인트로 말씀을 드렸던 것이 이백일선의 이 지지 테스트, 이백일선을 지켜주느냐를 좀 보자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근데 어제 버거타임 때 갑자기 슈팅이 나오는 바람에 상승을 해서 막 백십사 케이를 넘느냐 마느냐 막 갔는데, 결국에는 거기를 맞고 이렇게 긴 윗꼬리를 달면서 또 긴 몸통의 음봉으로 결국엔 마감을 했습니다. 그럼에도 이 이백일선, 요 분홍색깔 선 이백일선을 지키긴 했거든요. 이백일선을 지키긴 했는데, 근데 이제 오늘도 이제 현재는 사, 살짝 소폭의 양봉이긴 하지만 현재도 이 이백일선의 지지 테스트를 다시 한번 또 받고 있는 중이다. 그렇다면은 어제 이렇게 상승을 하다가 왜 이 상승분을 다 반납을 했을까? 왜 상승분을 반납을 했나? 그러면은 어제 그 버거타임이었잖아요. 그럼 미 증시도 봐야 됩니다. 미 증시를 보게 되면 얼룩덜룩합니다. 좀 이렇게 많이 빠진, 빨갛게 빠진 빅테크도 있고, 이렇게 초록을 보인 이 빅테크도 있고 하면서 전체적으로도 얼룩덜룩하다. 그러면 삼 대 지수로 보시게 되면은 다우존스는 영 점 사칠 퍼센트의 상승, 그러면서 사상 최고치를 또 경신했다라고 뉴스에 나오더라고요. 근데 에스앤피 오백은 영 점 이이, 영 점 이이 포인트가 올라갔는데 변동폭은 영 점 영 퍼센트, 그러니까 거의 제자리였다라고 보면 돼요.
나스닥 같은 경우는 이제 마이너스 영 점 일육 퍼센트 하락으로 마감을 했다. 그러니까 어제 막, 어, 요동을 쳤던 겁니다. 그러니까 상승을 좀 하다가, 어, 다시 빠지는 이런 흐름이 나왔던 건데, 구체적으로 시간별로 오 분 단위로 볼게요. 에스앤피 오백 오 분 단위로 보게 되면 요때 이제 미 증시가 개장을 했습니다. 그래서 장 초반만 하더라도 좀 불안하게 시작을 했어요. 그러다가 이제 보니까 한 열한 시를 기점으로 해가지고 밑에 보시면 열한 시를 기점으로 해가지고 상승을 막 합니다. 상승을 쭉 상승을 쭉 하는데 잘 상승을 하다가 갑자기 이 캔들을 보게 되면은 이제 긴 장대 음봉이 나와요. 그러면서 이 노란색 선이 지금 비트코인이거든요. 노란색 선하고 같이 이제 상승을 보이던 미증시하고 비트코인이 같이 상승을 보였다가 요때를 기점으로 해가지고 지금 요런 하락이 나오면서 비트도 이렇게 빠진 거였다. 잘 상승을 하다가 추세 반전 하락이 나왔던 시점, 요때 그 시간이 지금 한 시 오십 분이거든요. 그때 한 시 오십 분 때. 그럼 과연 이때 무슨 일이 있었느냐? 요 기사를 보시게 되면은 요게 지금 오늘 새벽 한 시 오십육 분에 나왔던 거예요. 트럼프, 시진핑과 좋은 거래를 기대한다 라고 하면서 트럼프 대통령은 시진핑 국가주석과 좋은 거래를 할 것으로 기대한다면서도 회담이 성사되지 않을 수 있다고 말했다. 그러니까 딸랑 이렇게만 나온 거예요. 기사가 딸랑 이렇게만. 그렇다면은 회담이 성사되지 않을 수 있다? 그러니까 지금 이 얘기 때문에 이렇게 하락이 나온 것 같은데, 그래서 지금 요렇게만 지금 얘기가 나오고 시장에 지금 하락이 나왔던 건데, 그렇다면 과연 이 트럼프가 어제 어디에서 무슨 얘기를 했던 거냐? 정말 이제 회담이 성사되지 않아가지고 지금 이런 말을 한 거냐? 그거가 또 중요할 수가 있잖아요. 그럼 요 기사를 보시게 되면 트럼프가 시진핑과 무역 협상 잘 할 것, 한국, 일본과도 관세 협상, 어, 잘했다. 지금 한국하고 계속 하고 있죠. 뭐 삼천오백억 달러를 주고 지금 막 어지러운데, 근데 우리가 지금 거기에 신경 쓰지 못하고 있죠, 지금. 그래서 어쨌든 그거에 대한 발언도 한 거고, 트럼프가 어제 백악관 로즈 가든 클럽에서 주재한 오찬 행사에서 이런 얘기를 한 겁니다. 우리는 일본, 한국, 유럽과도 협상을 잘했고 관세가 없었다면 그런 합의를 할 수 없었을 것이다. 얘기하면서 이제 중국 관련해서도 이제 얘기를 했겠죠. 그러면서 뭐라고 얘기를 한 거냐? 시 주석과 좋은 관계를 유지하고 있고 공정한 합의를 할 수 있을 것이라고 하면서 시 주석과 좋은 합의를 하고 싶고 또 시 주석이 중국을 위해 좋은 합의를 하길 바라지만 그 합의는 공정해야 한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우리는 성공적인 회담을 하게 될 것이다. 분명히 많은 사람이 그 회담을 기다리고 있다.
그러면서도 여기 나오죠. 그러면서 혹시 회담이 열리지 않을 수도 있고 누군가는 상황이 너무 험악해서 만나고 싶지 않다고 말할 수도 있지만 그건 험악한 게 아니라 단지 비즈니스일 뿐이다. 나는 미국 국민 전체를 대표해 훌륭하게 협상을 할 것이다 라고 한 겁니다. 근데 이제 여기서 혹시 회담이 열리지 않을 수도 있고 라고 얘기를 일단 한 거잖아요. 이 얘기를 한 거는 맞아요. 근데 우리가 전체적인 이 문맥을 봤을 때 회담이 열리지 않을 수 있다라는 그 얘기의 포인트가 아니라, 그래서 제가 이렇게 정리를 했거든요. 지금 이 기사를 봤을 때 딱히 회담이 불발 가능성이 크다라는 것이 아니라, 거기에 초점을 맞출 게 아니라 현재 협상 중인데 이럴 수도 있고 저럴 수도 있다라는 하나의 비즈니스 영역으로 지금 어, 그러니까 물밑 작업을 하고 있는 거잖아요. 실무진끼리. 그러니까 하나의 그런 비즈니스 영역으로 발언을 한 것이다. 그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그런데 시장은 하락을 한 거죠. 근데 이제 이렇게 장황하게 얘기를 해도 요런 말 문구 하나를 그냥 딱 해서 기사가 나오고 요것이 하나의 그 하락의 원인으로 이제 지목이 되는 거죠. 근데 제가 예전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이것이 하락의 원인이 아니라 하락의 재료로 쓰인 것뿐이다. 그러니까 여러 가지 얘기를 많이 하고 실질적인 초점이 여기가 아닌데 회담이 열리지 않을 수도 있다. 이것이 아니라 어떻게 보면은 그럴 수도 있고 이럴 수도 있다라는 하나의 지금 협상 중인 비즈니스 영역이다 라는 것에 초점을 맞춰서 어떻게 보면 해석을 할 수도 있는 건데, 단순히 회담이 열리지 않을 수 있다라는 것만 딱 보고 지금 시장은 반응을 하는 겁니다. 그렇다면은 왜 그럴까? 왜 이런 상황이 지금 나오고 있을까? 에스앤피 오백 현재를 보시게 되면은 제가 계속 말씀을 드렸던 거예요. 지금 현재 에스앤피 오백에 여기 오십일선이거든요. 오십일선. 제가 말씀드렸지만 올해 사월 요때 관세 쇼크 이후로 단 한 번도 오십일선, 그러니까 요때를 깨고 지금 올라와서 단 한 번도 오십일선을 깨지 않을 정도로 상승에 부담이 있는 상황이다. 그렇다면은 앞으로 이제 못 오르는 거냐? 못 오르느냐? 오를 수 당연히 있죠. 근데 아무도 모릅니다. 그러니까 지금 여기가 사상 최고가까지 또 떨구고선 거의 근접해서 올라오긴 했거든요. 근데 이제 어제 크게 변동성 없이 이제 결국에는 살짝 빠진 이렇게 음봉을 일단 보이긴 했어요. 음봉을. 그러니까는 제가 늘 말씀드리는 이 영원한 상승은 없기 때문에 오십일선을 깨지 않고 영원히 상승할 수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지금처럼 약간 좀 납득하기 어려운 꼬투리를 잡아서 이것을 하락의 재료로 삼아서 하락을 시킬 수도 있다라는 것이다. 그러니까는 이번에도 이렇게 잘 가다가 지금 크게 떨어졌지만 오십일선을 깨지 않았잖아요. 이렇게 떨어진 이유, 그리고 코인 시장에는 대청산의 이벤트가 된 그 주된 이유, 재료가 무엇, 무엇이었느냐? 트럼프의 무역전쟁 확장판이었잖아요. 근데 여전히 그게 지금 해결된 게 아닙니다. 그죠? 여전히 해결된 것이 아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이십이일인데 이십일 날 뭐라고 말씀을 드렸었느냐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 제가 이십일 날 라이브 영상에서 찐 상승으로 가기까지는 시간이 좀 필요하다라고 보는 세 가지 이유에 대해서 말씀을 또 드렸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가 김프였고, 김프. 그래서 이천이십사 년 팔월 앵커리 청산 때 어떻게 움직였는지, 그러니까 지금처럼 이때도 큰 청산이 나왔던 이벤트로 인해서 청산이 나왔던 그 시기였는데 그때 움직임과 또 비교해서 말씀을 또 드리기도 했었고, 그러니까 지금 현재 김프가 높다라는 그 얘기였죠. 볼까요? 지금 현재 김프? 현재 오 점 삼 퍼센트. 그러니까 어제 한창 막 장이 올라갈 때만 해도 한 사 퍼센트대로 이제 좀 떨어졌다가 다시 장이 빠지니까 오 퍼센트대로 또 확대가 된 상황입니다. 그래서 제가 두 번째로 말씀을 드렸던 것이 미 증시가 조정을 받을 만한 현재 위치다. 오십일선을 관세 쇼크 이후로 단 한 번도 지금 깨지 않고 있다. 그러니까 언제 조정이 나온다 하더라도 이상하지 않을 위치다라는 것을 말씀드리면서 알트 시즌 이 인덱스 요것도 말씀드렸죠. 요것도 지금 현재 사십일, 그러니까는 계속 말씀드렸지만 일단 찍고 우리가 이천십팔 년부터 쭉 봤을 때 일단 알트 시즌을 한번 찍고 오면은 진짜 찐 상승장으로 갔을 때 이 비트 시즌을 찍고 갔다. 결국에는 찍고 갔다. 아, 그런 걸 봤을 때 현재 사십 일까지 내려왔으니까 기어코 비트 시즌까지 한번 찍고 올라갈 가능성이 지난 이 역사적인 흐름으로 봤을 때는 좀 크지 않을까. 뭐 반드시 과거에 그랬다고 이번에도 그럴 것이다 라고 해석하기에는 좀 아닐 수 있지만 역사적인 흐름, 패턴으로 봤을 때는 그럴 가능성도 배제하지 못한다 라는 것을 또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아직은 찐 상승으로 가기까지는 시간이 좀 필요한 그 시기다. 결국엔 그거거든요. 결국엔 아직은 여기에서 바로 이제 찐 상승으로 넘어가기에는 일단 가장 중요한 대하락의 원인, 대청산의 원인이 되었던, 재료로 쓰였던 그것이 트럼프가 시진핑한테 관세 백 퍼센트 때리겠다. 그러니까 무역전쟁 확장판을 이때 선언을 하게 되면서 하락이 된 건데 사실상 지금 그게 해결된 게 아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전히 이 불확실성이 지금 남아있는 상황이니까 여기에서 찐상승으로 가기에는 아직은 시간이 좀, 음, 걸린다. 그리고 여기서 반등이 바로 나올 수도 없는 그런 구조예요. 아까 제가 투자 이 심리상 만들어 말씀드렸지만 이거를 찍고 나서 바로 상승하는 게 결코 쉽지가 않다. 또 올라가면 누군가는 또 dead cat bounce라 생각하고 팔고, 그래서 제가 대하락이 나왔을 때 이때도 제가 과거에 이런 하락, 갑자기 큰 하락이 나왔을 때를 다 비교해서 말씀드렸지만 단 한 번도 여기서 찍고 나서 이렇게 상승한 적이 없었다라는 것을 말씀드렸잖아요. 전부 다 다 시간이 걸렸다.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도 마찬가지. 그런 흐름을 가고 있는 것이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중요한 시그널은 나왔다. 어제도 상승했던 주된 원인이 이거였었거든요. 버거타임 때. 고공행진하던 금값이 육 퍼센트 넘게 급락을 했다. 십이 년 만에 최대 낙폭. 그러니까는 지금 금값이 어제 좀 유난히 하락이 나오면서 특히 버거시, 버거타임 되면서 이제 금값이 많이 떨어지고 있다는 것이 언론 보도가 막 나오기 시작을 했어요. 그러면서 이제 며칠 전에 막 금값이 막 고공이 올라가고 이제 비트코인과 비교하는 그런 이미지들이 다시 또 돌게 되면서, 어, 비트코인의 상승이 나왔던 것인데, 그래서 제가 이틀 전에 현재 금 차트를 보고 어느 때를 연상케 한다라고 제가 라-, 라방에서 말씀을 드렸었느냐, 여러분도 기억을 하실 겁니다. 제가 이틀 전에 말씀드렸으니까. 이틀 전에 제가 금값이 최근에 막 상승하는 거 보고선 어느 때를 연상을 시킨, 시킨다, 어느 때가 좀 생각이 난다, 그러니까 이때와 좀 비슷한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냐면 요때였어요. 요때. 요때 이천십팔 년, 그러니까는 에스앤피 오백이 이때 계속 상승을 하다가 급격하게 올라가는 요 시기가 있었거든요. 요때, 그러니까 요때가 지금 트럼프 정권에 있을 때 그 시기예요. 이천십팔 년이니까. 그래서 요, 요 왠지 지금의 금 가격이 요것을 좀 요, 요 그림을 연상을 시킨다. 그러니까 결국에 이제 이렇게 떨어진다라는 얘기죠. 그래서 지금 금을 움직이는 거 보면은 지금 이렇게 움직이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최근에 이렇게 급격하게 올라갔다. 그러니까 급격하게 올라갔다는 얘기는 이제 어느 정도 포모가 있는 거니까 이제 하락을 할 수 있는 그런 이제 시기가 어떻게 보면 왔다. 그래서 제가 이전에도 말씀을 드렸던 것이 금은 뭐다? 안전자산. 대다수가 이제 안전자산으로 취급을 하고 있는데 안전자산이 사상 최고치를 경신하는 시기가 버블의 정점일까라는 얘기를 이전부터 말씀을 드렸어요. 그러니까 지금 이제 어떻게 보면 시그널은 지금 보였다. 그래서 오늘도 하락을 하다가 지금 좀 말아 올렸네요. 지금 현재는. 그래서 어제는 마이너스 오 점 삼이 퍼센트 정도 하락을 했었고, 그렇다면은 이제 앞으로 어떤 흐름이 금에서 나올 수 있을까? 뭐 제가 이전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이제 금이 이제 고점을 찍고 하락을 하고 나서 이렇게 이천십칠 년도에도 상승을 하는 흐름이 나왔었고, 또 이천이십일 년도 요때도 때도 이렇게 봐야겠네요. 금이 어쨌든 고점을 찍고 상승을 하다가 꺾이면서, 꺾이면서 비트코인은 상승을 했다. 그래서 제가 예전에 써놓던 거예요. 진짜 버블이 시작이 되면 금 가격 상승은 주춤해질 것. 그래서 지켜보자 라고 예전에 말씀드렸던 건데, 그런데 그럼 오늘 금 가격 막 떨어졌는데 어제 떨어졌는데 왜 하락이 됐느냐, 또 그게 궁금하실 수도 있으실 거잖아요. 근데 금이 떨어졌다라고 해가지고 바로 비트가 올라가고 그런 게 아니라, 약간 이걸 또 자세히 보면은 고점을 찍고 떨어졌잖아요. 떨어졌는데 이때 비트코인도 보시면, 비트코인도 보시면 찍고 더 오히려 하락을 한 이런 시기도 있었다. 그러니까 반드시 뭐 금이 하락한다고 해가지고 비트가 다 바로 상승하고, 그러니까 완전히 뭐 decoupling으로 가는 그런 게 아니라 전체적인 큰 그림을 봤을 때 이제 이렇게 금이 고점을 찍고 약간 하락, 횡보하는 흐름이 나왔을 때 비트코인이 달려가는 요런 흐름이 나온다. 그러니까 요걸 봐야 된다는 거지. 하루하루의 움직임이 왜 금이 떨어졌는데 왜 비트 안 올라? 이렇게 볼 것은 아니다. 그것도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정리하자면 지금 상승분을 모두 반납을 해서 불안감이 더 커지긴 했지만 금은 지금 시그널을 줬다. 그러니까는 뭐 어제 하루 하락만으로 이제 금이 꺾였다라고 보기는 아직은 어려워요. 아직은 어렵긴 한데 이제 하, 하루니까 그러니까 계속 지켜봐야 되긴 하지만, 근데 제가 조금 전에도 말씀드렸듯이 최근에 가파르게 올라갔잖아요. 가파르게 올라가는 이제 그곳을 보고선 이천십팔 년 가파르게 올라갔던, 그리고 나서 좀 이렇게 빠졌던 그런 흐름이 연상케 한다라는 거 봤을 때 어쨌든 고점에는 다가왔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근데 어쨌든 또 중요한 것은 이거죠. 다만 무역전쟁 확, 확장판, 이것이 좀 끝나야 된다. 그러니까 불확실성이 제거가 돼야 되는데 아직까지도 끝나지가 않았잖아요. 근데 그것을 끝낼 수 있는 딱 어떻게 보면 시한은 좀 정해져 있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이제 에이펙 회담이 우리나라 경주에서 열리는데 요것이 일정은 이제 시월 삼십일일부터 십일월 일일, 일박 이일 일정으로 열리는데, 근데 이제 트럼프는 이십구일 날 온다라는 얘기가 있었어요. 그 이십구일 날 잘하면은 뭐 당일치기 일정 아니면 일박 이일 일정으로 해서 이제 시진핑을 만난다라고 했는데, 이제 또 간밤에는 또 못 만날 수도 있다, 이제 그런 얘기가 나왔던 거죠. 어쨌든 미중 정상회담이 잘 마무리가 된다면 이것이 상승의 신호탄이 될 수 있다. 불확실성이 제거가 됐으니까 일단 이번에 하락의 재료로 대청산의 이벤트가 생겼던 그 재료가 이거였었잖아요. 무역전쟁 확장판. 근데 이것이 제거가 된다면 이것이 상승의 신호탄이 충분히 될 수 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근데 만약에 회담이 결렬이 되고, 그러니까 언젠가는 협상이 되긴 할 거예요. 정말 미국하고 중국하고 진짜 전쟁으로 치닫지 않는 이상 협상은 될 텐데, 근데 이 협상이 회담이 결렬되고 협상도 질질 끌리면서 시간 끌기로 된다면 그때는 이제 시장은 또 악재 그 재료로 받아들이고선 미 증시가 드디어 이제 오십일선을 깨고 내려갈 수 있겠죠. 근데 미 증시가 오십일선을 깨지는데 비트는 당연히 또 하락을 할 겁니다. 그렇게 되면은 비트는 다시 바닥 테스트를 어, 갈 수밖에 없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제가 늘 말씀을 드리는 이 조급함을 버리고 시간을 내 편으로 만들어서 큰 그림을 보고 가야 되는 시기다 라는 것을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어제도 막 상승이 나왔다가 이게 꺾이는 흐름은 어쨌든 이것이 끝나지 않았기 때문에 불확실성이 제거가 된 게 아니잖아요.
근데도 이제 어 그 실마리는 남아있다. 실마리는 남아있는 것이고, 저는 물론 이렇게 될 수도 있지만 잘 될 가능성이 좀 더 높지 않을까 생각을 하거든요. 잘 될 가능성이 좀 더 높지 않을까? 근데 뭐 그거야 아무도 모르지만 저는 그래도 이 비중을 조금 더 높게 보고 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 뭐 이제 한 열흘 정도 남았네요. 그죠? 열흘, 일주일 정도 남았구나. 이제 어 진짜 얼마 안 남았어요. 진짜 얼마 안 남았는데, 근데 이제 그 안에도 어떤 일이 막 또 생길 수도 있는 겁니다. 그래서 조급함을 버리고 시간을 내 편으로 만들어서 큰 그림을 보고 가야 된다. 아, 개인적으로는 큰 기회는 알트에서 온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알트에서 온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조급함을 좀 버리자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 요 또 의미가 무슨 의미가 또 있느냐, 요것도 하나 좀 말씀을 드릴게요. 그러니까 제가 지금까지 추매를 별다른 그냥 비트코인은 이제 적립식으로 꾸준히 해왔지만, 제가 이번에 만약에 하락이 나오게 되면은 이제 째려보고 있는 코인으로 플레어를 말씀드렸어요. 플레어를. 그러니까 개인적으로 제가 여러분들한테 절대 추천드리진 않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난 주말에 급 그 번개 라이브 때 거의 두 시간 동안 했을 때도 말씀드렸는데, 플레어를 제가 지금 째려보고 있었던 그 이유를 말씀을 드렸어요. 그러니까 큰 삼각수렴을 그리고 있었는데 여기를 이제 돌파하게 되면은, 그러니까 리플이 지금 큰 삼각수렴을 돌파하고 나서 지금 상승이 칠백 원대에서 지금 뭐 거의 오천 원까지 갔다가 이제 한 삼천, 이제 한 육백 원 정도 보이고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어쨌든 큰 삼각수렴을 돌파를 하면서 그런 상승이 나왔는데, 플레어가 이런 흐름을 보이고 있었고, 그리고 제가 이제 본격적으로 차트를 봤던 추석 시기가 딱 여기였는데, 이때가 딱 상승 세기형이어가지고 상승 세기형이, 세기형이면 요런 흐름으로 가다가 하방으로 내리꽂는 거거든요. 근데 그때만 해도 추석 초만 해도 상당히 분위기가 좋았었는데, 아, 과연 여기까지 떨어질 수 있을까? 했는데 결국에는 이 대청산 이벤트를 재료로 삼아서 이렇게 하락을 한 겁니다. 그러니까 결국에는 이 모양을 만들었어요. 그러면서 이제 이 삼각수렴의 하단을 지금 터치를 했습니다. 근데 이게 지금 달러 차트거든요. 이게 달러 차트. 여기 보면 영 점 영일칠 달러잖아요. 근데 요것이 원화 차트, 그러니까 우리나라 업비트에는 상장 안 돼 있는데 빗썸에는 상장이 돼 있거든요. 원화 차트로 보면은 아직 터치를 안 했어요. 아직 터치를 안 했다. 그래서 저는 달러 차트로는 터치를 했지만 원화 차트로는 터치 안 했기 때문에 아직 째려보고 있는데 아직 매수 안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조급함을 버리자. 그러니까 이게 저는 여기까지 떨어질 수 있다라고 보거든요. 여기까지. 그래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기준을 세워서 여기 만약에 온다. 그럼 여기에 왔다고 해가지고 뭐 바로 다 사는 게 아니라 여기 오면 이제 분할 매수를 시작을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제 개인적인 그 계획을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왜냐면은 여기 터치하고 바로, 물론 이렇게 터치하고 갈 수도 있지만 이때처럼 더 뺄 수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터치한다고 해가지고 여기서 다 사는 게 아니라 터치하면은 이제 분할로 접근하는 거다. 근데 만약에 여기를 달러 터치했으니까는 그냥 여기서도 올릴 수 있는 거잖아요. 그러면 원하는 결국엔 찍지 않고 그냥 올라가는 건데, 그래서 만약에 이 자리를 주지 않고 그냥 올라간다? 그러면 내 것이 아닌 거다. 여기를 찍지 않고 갔다고 해가지고 기회가 사라졌다 라고 저는 생각을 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기회는 결코 사라지지 않는다. 그러니까 기회는 끊임없이 옵니다. 끊임없이 와. 근데 기회가 기회인지를 모르고 못 보는 것뿐이지, 그냥 놓치고 아예 보지도 못하고 그런 것뿐이지, 기회는 어디에서든 항상 옵니다. 항상. 여기에서 만약에 이 자리까지 기다렸는데 오지 않고 그냥 날아갔다. 그러면은 그냥 아, 이게 내 거 아니었구나. 그 다음 기회를 또 째려보고 있다가 노리면 됩니다. 그래서 조급함을 버리자. 그러니까는 우리가 올라가는 것도 막 조급함을 버리지만 떨어졌을 때 매수를 할 때 분할 안 하고선 그냥 한 번에 막 매수 들어가고 이런 분도 분명히 계시거든요. 저희 소통방에도 그냥 이 정도 됐다 생각해서 그냥 다 넣었다라고 말씀하시는데, 근데 지금 장세가 어떤지 여러분도 보시면 계속 지지부진하잖아요. 그죠? 계속 지지부진하고 또 alt, 그래도 알, 저기 비트는 반등했다가 하는데 alt들은 계속 지금 저점을 갱신하는 이런 자발트도 있다 지금. 그렇기 때문에 조급함을 좀 버려야 된다. 그래서 제가 기회는 alt에서 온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요것이 지금 others 시총이거든요. 그러니까 시총 열 개, 메이저 코인 열 개를 제외한 나머지 alt 시총을 others라고 합니다. 그죠? Others 시총. 그러니까는 여기 이제 비메이저, 뭐 자발트까지 다 들어가 있는 건데, 제가 이전에도 말씀드렸던 것이 그럼에도 지금 이천이십삼 년부터 지금까지 상승 채널 안에서 움직이고 있는데, 근데 안타깝게도 상승 채널의 하단에 지금 있는 거죠. 지금 상단에 지금 가지도 못하고, 상단에 갔을 때가 작년 십일월 트럼프 당선 때, 그리고 작년 삼월 달 이때도 비트코인 이티에프가 승인이 되면서 이제 기대감 때문에 막 갔었던, 그래서 이때 이후로 상방을 가지 못하고 있다. 근데 상승 채널의 하단을 찍었을 때 알에스아이를 지금 제가 일봉으로 본 거예요. 보면은 하단을 찍었을 때 제가 이렇게 다 표시를 했거든요. 하단을 찍었을 때 알에스아이가 과매도 삼십, 삼십을 찍었던 그 영역, 이때도 삼십 밑으로 떨어졌었고, 과매도 영역, 이때도 이제 이때가 이제 작년 팔월 엔캐리 청산 때였네요. 엔캐리 청산 때. 그리고 이때가 올해 이제 관세 쇼크 때, 이때도 하단을 찍었는데 알에스아이는 이 과매도 영역, 이때도 마찬가지로 과매도. 그런데 그 이후로 움직임을 보게 되면은 이렇게 여기를 찍고 어쨌든 크든 작든 크든 작든 다 여기를 찍고선 상승으로 향했던 그런 움직임을 보였다. 그러니까 지금도 하단에 터치를 하면서 알에스아이가 이번에 삼십을 찍고 살짝 지금 와서 지금 현재는 삼십육이거든요. 그래서 어쨌든 이런 패턴을 봤을 때 지금이면 어느 정도, 그러니까 물론 여기서 더 떨어질 수도 있지만 지금이면은 상위 열 개를 제외한 나머지 alt 비메이저 코인들 얘네들은 지금 거의 바닥 그 수준에 있, 있다. 그래서 제가 얼마 전에도 계속해서 말씀을 드렸던 것 중에 하나가 이거였어. alt들이 여전히 갈 길이 가장 먼 것이 others 시총인데 others는 여전히 갈 길이 멀지만 그래서 기회가 있는 것이다. 올라갈 때는 순식간이라는 것을 잊지 말자라는 것을 제가 얼마 전부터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니까 지금도 알에스아이가 삼십 과매도 영역을 찍으면서 하단 부분에 있다. 근데 분명한 것은 high risk high return이다. 그래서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제가 이렇게 말씀드린다 해가지고 그러면 알트코인, 이 비메이저 알트코인에 몰빵을 해야 되느냐? 절대 아니다. 비메이저 잡코인이 메인이 돼서는 안 된다. 특히 잡코인 같은 경우는 제가 포트의 오 퍼센트 이하로 가져가야 된다는 것을 예전부터 말씀을 드렸거든요. 왜냐면은 여-, 얘네들은 조금만 탄다 하더라도 터지게 되면 크게 오르기 때문에 비중이 적어도 충분히 커질 수가 있습니다. 근데 여기에 이제 큰 비중을 실어서 한다는 거는 진짜 그야말로 도박을 하는 거죠. 도박을. 제가 이거 말씀을 드리는 것이 지금 기회는 alt에 있다라고 말씀드리지만 여러분한테 도박을 하라는 것이 아니라 지금 이제 만약에 상승이 나오면 그래도 우리가 좀 그래도 어느 정도 큰 수익을 기대할 수 있는 부분은 여기다, 여기다. 그런데 여기를 그렇다고 해가지고 여기를 메인으로 삼아서 몰빵을 해라 라는 것이 아니고, 어, 일부 부분은 만약에 가져간다면 그렇다고 해서 여기를 뭐 반드시 뭐 해야 된다, 그건 아니에요. High risk high return. 잘 되면은 하이 리턴인데 안 되면 하이 리스크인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다 잘 생각을 해보시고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는 것은 기회는 여기에 있다라는 것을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기회가 어디 있느냐? 이더리움, 리플 이미 많이 오른 메이저에서 있는 게 아니라 아직 덜 오른 이런 코인에서 기회가 있다. 대신 high risk high return이고 이것이 메인이 되면 안 된다 라는 것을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러니까 결국에는 이 others 시총에도 기회가 있다라고 보는 것은 결국에는 이 시장이 상방으로 간다라는 그 전제 하에 그 얘기잖아요. 그죠? 그래서 조급함을 버리고 시간을 내 편으로 만들어서 큰 그림을 보고 지금은 가야 될 시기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큰 그림을 봐야 되는 것은 제가 뭐 유동성 계속 강조해서 말씀을 드리죠. 그래서 지금 비록 어렵고, 어, 힘들고 과연 올까, 시즌 종료가 아닐까라는 그런 불안감이 계속 들지만, 아, 근데 여러분이 가만 한번 보세요. 예전에 한번 진짜 어려웠던 그 시기들, 그러니까 단순히 그때만 한번 보-, 보시면 돼요. 작년에 이천이십사 년 삼월에 고점 찍고 거의 한 칠 개월 동안 주구장창 계속 하락만 했었거든요. 그러니까 조정장이었죠. 긴 조정장.
그리고 이제 트럼프 당선이 되면서 급반등이 했는데 그 전까지도 약간 불안한 그런 모습을 계속 보였었습니다. 그거와 비교를 해볼 때 지금은 과연 어디 위치에 있을지 여러분 스스로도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서, 제가 바-, 드리고 싶은 말씀은 조급함을 버리고 시간을 내 편으로 만들어, 만들어서 큰 그림을 보고 가야 될 그 시기다라는 것을 마지막으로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